시민만 여주 시민 여러분, 여주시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과 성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박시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이번 제 44회 임시회 1차 본회의 자유발언을 통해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직격탄을 맞은 우리 경제와 그 여파로 일상생활이 피폐해진 시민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지원 방안이 시급히 마련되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조례 제정을 준비하고 있던 차에 여주시 집행부에서는 지난 25일 기자회견을 통해 재난기본소득의 지급 방침을 발표하였습니다. 신속하고 과감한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재난기본소득 지급은 여주시민에게 매우 필요하고 시의적절하며 또한 시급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비록 본 의원이 자유발언을 통해 강조한 상황이기는 하지만 시민과 지역경제를 고민하는 여주시 의회의 입장을 모아 의원 공동 발의 형태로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 44회 임시회를 마치자마자 코로나19 위기 상황 타개를 위한 재난기본소득 조례 제정과 예산의 수립을 위해 임시회를 또 다시 개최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번거로움을 무릅쓰고 시민들을 위해 함께 헌신해 주시는 의원님들께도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바입니다. 지난해 말에 제정한 농민수당 조례에 의해 올해부터 지급하기로 한 농민수당은 내부적인 사정으로 인해 지급을 보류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재난 기본 소득을 지급해야 할 정도로 지역 경제와 시민 생활이 타격을 받은 지금의 상황은 비상시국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laughs> 코로나로 인해 경제적 심리적 피해가 큰 농민들과 지역의 소상공인들을 위해 농민 수당을 조기 지급하는 것에 대해서도 여주시 의회와 여주시 집행부가 머리를 맞대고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할 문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중앙정부든 지방정부든 공권력의 최종적 목적은 국민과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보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지국가의 의미는 국민의 생활을 보다 안전하고 보다 윤택하고 보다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국가의 부는 국민에게 제대로 분배되어야 하고 그 분배의 시스템은 공정하고 투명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포용적 복지 국가를 지향해 가고 있으며 이번에 우리가 의결하고자 하는 재난 기본 소득이야말로 포용적 복지의 좋은 모범적 사례가 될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연재해나 사회적 재난을 국가가 책임지는데 대해서는 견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지원의 방법에 대해서도 선택적 방식으로 할 것인지 보편적 방식으로 할 것인지 항상 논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변할 수 없는 사실 하나는 대한민국은 국민 모두의 국가라는 점입니다. 저 아직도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의 연설이 감명 깊게 느껴집니다. 진보의 미국이나 보수의 미국은 없습니다. 그냥 미합중국이 있을 뿐입니다. 흑인의 미국, 백인의 미국 또는 라틴계의 미국 아시아계의 미국은 없습니다. 그냥 미 합중국이 있을 뿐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 너와 나, 보수와 진보, 야당과 여당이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대한민국이 있을 뿐입니다. 그 대한민국은 우리 국민 모두의 대한민국입니다. 인구 11만의 이 작은 도시, 여주시에서 시민의 복지와 행복의 증진을 위해 분연과 비방이 있을 수 없고, 당리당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여주시 의회가 있을 뿐입니다. 어느 누구의 주장도 모두가 여주 여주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만 방법과 의견이 다를 뿐입니다. 방법의 차이와 의견의 차이는 대화와 소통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수결 다수결보다 중요한 것은 공감과 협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주시의 미래를 암울하게, 암울하게 하고자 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며 여주시민의 행복권을 무시하는 사람도 당연히 없을 것입니다. 가는 길이 다를 뿐입니다. 그러나 함께 갈때더 멀리 가고 더 오래갈 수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19의 위기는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지평을 열게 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기는 기회입니다. 상식을 바꾸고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대처하는 방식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정 운영과 의정 활동의 모델을 찾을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위기를 계기로 우리는 여주의 중장기 발전 모델을 다시 한번 가다듬어 나가며 정책적 비전들을 새롭게 설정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농민수당 재난기본소득은 더 나은 여주를 만들고 시민들이 더 행복해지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특히 재난기본소득은 코로나19의 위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여주의 시민들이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는 많은 조치들을 실행해 나갈 수 있는 자신감을 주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의 시작이 열 개의 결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위기는 더 강한 우리로 하여금 더 멋진 내일을 만들게 할 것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봄 맞이하시길 기원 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